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Thrill of the Fight에서 전 상대를 연속으로 이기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비현실적인 복싱, 현실에선 존재할 수 없는 기술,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 어떤 꼼수를 이용해서라도 이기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난이도는 보통이고요. 그러면 스파링 파트너부터 한번 시작해봅시다. 조용히 하시고요.
And obey what I say at all times. Let's make this a clean fight. 1, 2, 3, 4, 5, 6, 7, 8.
<laughs> 이것이 바로 VR 복싱이다 이 말이요. 정신을 못 차리지? 정신 못 차리죠?
1, 2, 3, 4, 5, 6, 7, 8.
그래서 핵폭탄 터졌어. 이것도 힘든데? 아, 좀 쓰러져. 아, 됐다. 와, 와, 이겼습니다. 다음으로 가죠. 자, 다음 상대. 아, 멜키 갑시다. 아, 뭐 껌이지 그냥. 조용히 하시고.
Keep it clean at all times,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what I say you must obey. Good luck to both of you.
어우, 야, 이것도 힘든데? 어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와, 이게 이렇게 힘드네.
2, 3, 4, 5, 6, 7, 8.
적당히 때려야겠는데? 차라리 한 번에 세게 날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오이씨, 주먹 날아가는데? 로켓펀치요, 무슨.
1, 2, 3, 4, 5, 6, 7, 8.
<laughs> 야, 내 주먹이 얼마나 강력하면 주먹이 막 날아가냐.
와, 됐다. 별거 아니죠? 됐어, 필요 없어.
Ladies and gentlemen,
자, 다음 상대 갑시다. 어글리죠.
I'm only going to tell you two things.
조용히 하시고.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obey what I say at all times. Let's make this a clean fight.
아, 왜 안 쓰러져? 그렇죠? 어딜 감히 이걸 버틸라고.
3, 4, 5,
나의 핵주먹을.
7, 8.
이런 편치 경험해볼 수 있겠어? 어디 가서? 거의 지금 야구공 던지듯이 두들겨 패고 있어요.
3, 4, 5, 6,
주먹을 뻗는 게.
8.
야, 주먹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아니, 주먹아 정신을 차려. 트래킹을 잊지 마. 넌 할 수 있어. 아니, 다가오지 마. 야, 안 쓰러져. 와, 이게 안 넘어간다고? 와, 힘들어. 아, 이거 정석으로 치는 것보다 힘든 것 같은데?
1, 3, 4, 5, 6, 7, 8.
오, 힘들어. 아, 됐죠?
1, 2, 3, 5, 6, 7, 8.
오, 힘들어. 됐습니다. 완벽해요. 너의 그릇은 거기까지인 거야. 알겠어? 자, 다음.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아니, 벌써부터 힘들면 어떡하지? 와, 자, 다음 The Raging Reverend 갑시다. 어후, 다 필요 없어.
keep it clean at all times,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what I say you must obey. Good luck to both of you.
아, 쉽죠? 별거 아니에요, 이런 거.
2, 3, 4, 5, 6, 7, 8.
마치 야구공을 던지듯이 펀치를 때리면 됩니다. 눈알이 좀 풀렸는데?
1, 2, 4, 5, 6, 7, 8.
됐어요. 아니, 어글리 조가 더 안 넘어지던데? 오, 야야, 잠깐만. 됐죠? 아, 벌써 끝났어. 몇 초 컷이야, 이거? 그럼 맷집으로 복서라고 할 수 있겠니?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ending,
자, 바로 다음 상대 달려봅시다. 루이스 더 라이트닝. 얼마나 번개처럼 쓰러지는지 한번 봅시다.
I'm only going to tell you two things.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obey what I say at all times.
야야, 오, 야야야, 좀 무서운데?
Let's make this a clean fight.
됐죠?
1, 2, 3, 4, 5,
번개처럼 빠르게 쓰러지죠? 빨리 끝내고 퇴근하자.
7, 8.
야, 주먹, 아, 주먹 어디야, 자꾸. 됐죠?
1, 2.
어우, 잠깐만. 아니, 주먹이 자꾸 정신을 못 차려. 눈 풀렸는데? 됐죠? 와, 오, 오, 슬슬 버거워지는데? 어우, 됐고 필요 없어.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ending in the first...
조용히 하시고. 바로 다음 상대 The Spider 가봅시다. 어우, 힘들어.
Keep it clean at all times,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what I say you must obey. Good luck to both of you.
뭐야, 얘 왜 이렇게 키가 커? 오씨, 쓰러지겠는데? 이러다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얘는 좀 정석을 해야겠는데? 잘 안 맞네?
어우, 힘들었다.
1, 2, 3, 4, 5, 6.
와, 벌써부터 슬슬. 아, 한계가. 벌써부터 슬슬 한계가 오기 시작했는데? 아야. 꿀밤, 꿀밤 먹이기, 꿀밤, 꿀밤, 꿀밤.
1, 2,
팔에 쥐날라 그래요.
4, 5, 6, 7, 8.
아, 죽을라 그래. 아, 됐다. 됐어. 내가 해냈다. 아, 됐고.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아, 다음 상대. The Artist. 아, 힘들어.
keep it clean at all times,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아, 잠깐만. 아, 좀만 쉬었다 해야지. 자, 한번 가봅시다. 아, 됐죠?
1,
이겁니다. 아니, 솔직히 야구공을 맞는 거랑 같은데 이걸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뚝배기 깨지.
1.
됐죠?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ending in the first round,
조용히 하시고 됐어. 조용히 해. 필요 없어 그런 거. 자, 다음 갑시다. 이 정도면 다 끝났는데 벌써? 듀크 다음에 이제 2명 남았지 않나? 그쵸? 좋아요. 이 친구가 좀 맷집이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keep it clean at all.
됐죠? 별거 아니죠?
1, 2, 3, 4, 5, 6, 7, 8.
정의의 꿀밤 몇 대 맞으니까 쓰러지죠? 그만, 그만 올래? 체력이 슬슬 빠지기 시작한다. 아, 됐다.
1.
아, 조금 프레임이 렉이 좀 걸리네요. 치사하게 버그로 승부를 하네, 나를. 프레임 떨구기로. 아, 됐죠?
아, 슬슬 한계가 오는데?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ending in the first round, your winner by technical knockout.
다음. 아, 매티. 아, 이제 2명 남았어요, 2명. 아, 갑시다.
I'm only going to tell you two things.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obey what...
오씨. 됐죠? 별거 아닌데?
1, 2, 3, 4, 5,
이거 easy mode 아니야? 너무 easy한데?
7, 8.
아, 쉽네.
1, 2, 3,
어? 그 정도 가지고 되겠냐고.
5,
나를 상대하려면 말이야.
7, 8.
아, 끝났죠? 야, 쉬운데? 다 1라운드 만에 끝나버리는데? 야, 오히려 어글리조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어글리조가 가장 오래 견뎠던 것 같은데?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ending in the first round, your winner...
이게 무슨 일이야. 사실은 어글리조가 최강이었다. 아, 자, 마지막 상대. 머니메이커. 갑시다. 난이도 normal 맞는데? 왜 이렇게 쉽지, 애들?
I'm only going to tell you two things.
가자, 가자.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obey what I say at all times. Let's make this a clean fight.
어씨. 아니, 가까이 오면 안 돼. 최대 약점이 있어요, 저의. 가까이 오면 안 됩니다. 가까이 오면 주먹 야구를 할 수가 없어요, 주먹 야구. 오씨, 왜 이렇게 잘 피해. 이 친구 회피율이 좀 높은데? 힘들어갖고 명중률이 굉장히 낮았어요. 뭐야, 이거. 두더지 잡기 게임이야? 오씨. 1라운드 만에 못 깼어. 과연 1라운드 만에, 아니, 과연 2라운드 만에 깰 수 있을 것인가. 아.
와, 드디어.
1, 2, 3,
힘들어. 아니, 이거 정석으로 할 걸 그랬나?
5, 6, 7, 8.
아, 얘는 왜 이렇게 잘 피하지? 아, 됐죠?
1, 2, 3.
금방 가겠는데? 야, 좀 쓰러져라. 갈 때가 됐어. 천국 갈 때가 됐다니까? 아, 됐다. 와, 승리했다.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아,
Ladies and gentlemen, with the match ending in the second round, your winner by technical knockout,
마지막이니까 심판 좀 패주고. 힘들어서 심판도 못 패겠네.
the red corner.
예. 아, 자, 이렇게. 아, 잠깐만. 자, 이렇게 Thrill of the Fight 전 상대를 보통 난이도로 연속으로 한번 깨봤어요. 저 원래 게임 이렇게 안 합니다. <laughs> 아, 근데 힘들어서 정석으로 하면 힘들 것 같아서 최대한 꼼수 써서 했어요. 아, 생각보다 근데 얼마 안 걸렸죠? 아무튼 Thrill of the Fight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아, 잠깐만. 야, 팔에 힘이 안 들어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그럼 바이바이.